못 사, 너. 못, 너 그렇게 해봤자 못 맞춰. 뭐야? Wow, shit, 위치 봐. 아, 나 죽음. Wow, 바로 앞에 죽었네.
Nice 일 kill.
오, 깜짝아.
이번에 너 도움 됐다. 고맙다 friend shield.
오, 깜짝 놀랐네. 뛰다가 만나가지고 대처할 새도 없었어요.
Nice 이 kill. 이 약기가 갑자기 튀어나와 주는데? 이 억까 아니 억바 뭐야 억바.
개꿀이네.
오! 뒤질 뻔.
꿀빠네.
Nice! 꺼꺼똥. 와! 고맙다 친구야. 정말 고맙다. 너 덕분에 깼어. 잊지 않을게.
말했지, 쉽다니까 권킬캐가.
난 너처럼 그런 건방진 소리 안 해. 나는
아주 쉽다니까.
건방지다 건방져.
진짜 어려운 거는 나오지도 않았는데 어? 뉴비들 어려워요 못한대요 하면은 어? 그냥 슈퍼 겁쟁이 쉼터로 가라 해.
Found an exit. Time to extract.
좋았고요.
케어 목소리 또 들렸어요.
있다 있다. 잡았어. 가방에 꽉 찼잖아. 어휴, 알이 꽉 찼어.
부목 있다면 부목 좀요.
오케이.
그 와중에 파밍을 쳐한.
꾸덕꾸덕해.
우와! 야비씨!
신고해서 쌌다. 저건 신골이다.
오, 뒤질 뻔했어. 우우우우.
치료 빨리 하십시오. 쏠 테니까. 아! 오기 전에 갑시다.
니가 파밍 처해서 이렇잖아.
가자. 하늘의 초록빛 확인. 못 쏴, 너. 너 그렇게 해봤자 못 맞춰. 뭐야? 넌 죽었냐? 무빙을 존나 털었어야지.
아! 아이스크림 콘도 먹었는데.
그 와중에 아이스크림 콘도 있었노.
아이가 빨리 쳐나가야지. 거기서 왜 처먹고 있어?
아니, 거기서 날 보고 쏠 줄은 몰랐지. 제로 만화판이 있었나?
있었지. 만화판이 훨씬 먼저 나왔지. 옛날에.
그치? 너무 옛날에 나와서 만화판으로 봤었나? 하면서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어.
주술회전 제로가 애초에 그냥 본편보다 먼저 나오지 않았나? 내 알기론 그런데.
기억이 애매해.
아닐 수도.
이 새끼는 왜 안 뒤져?
보통.
하나 됐고. 저도 주유소 들어갑니다.
헛!
열면 옷 아래쪽에 있을 거예요.
음. 네, 챙겼어.
뭐야? 인가?
저 엎어져 있는 거 나도 보여.
어.
살인 현장이.
다랩. 캡한테 죽은 것 같은데?
Scav?
어.
여기서?
이름 사이에 띄어쓰기가 돼 있어.
여기서 어떻게 scav에 뒤지지?
얘가 들고 있는 총에 맞아 죽었는데?
뭔 상황이야 그게?
이 새끼 힐템이 없어서 죽었나 보네.
아, 출혈로.
어. 친구 쪽에 사람 있을까요?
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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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ummy.
아르. 어?
어, 여 발 앞에까지 왔다.
그니까.
유저. scav랑 싸우고 있다.
설치만 하게 해다오. 어우!
어, 있어, 있어, 있어. 이 층에 있어.
오! 오케이. 보이는 거 없고. 술탄.
있어 있어 있어.
오케이, 확인했어. 술탄 나왔어, 근데. 오케이, 르샬라 컷.
쫄 하나 간다 글로.
오! 오, 쫄 컷.
오케이.
빠르게 파밍.
발소리. 누가 존나 뛰었는데?
유저일 수 있다.
무서워.
유저까지 잡는 건 오바겠지.
상자는 못 참아.
우리 있는 거 눈치챘어. 도망쳐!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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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오케이, 됐다, 난.
Exit located.
알았죠? 뭐야?